자, 0이 아닌 세 실수 알파, 베타, 감마가 등차 수열이래. 이때 다음 조건이 세 개 다 똑같다 했으니까 여기 값을 전부 다 k라고 둬버리면 이때 x는 k의 알파 제곱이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y는 k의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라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z 제곱은 k의 감마 제곱이라 할 수 있죠. 이때 이제 알파, 베타, 감마가 이제 등차 수열을 했으니까 알파는 베타 마이너스 d, 감마는 베타 플러스 d라고 둘 수 있죠. 해서 다시 x는 k의 베타 마이너스 d, 그 다음에 z제곱은 k의 베타 플러스 d라고 할 수 있네. 이때 문제 16xz제곱 더하기 9y제곱이라 했으니까, 자, 16 곱하기, 자, x 자리에는 k의 베타 마이너스 d, 그 다음에 z제곱은 k의 베타 플러스 d가 될 거고, 더하기 9y 제곱이라 했으니까 야 제곱하면 되죠. Y제곱은 k의 마이너스 2 베타 제곱이 되겠네. 다시는 16k의 2베타 제곱 플러스 9k의 마이너스 2베타 제곱이고, 이때 산술기하에 의하여 2루트 두 개 곱하면 되겠죠. 16 곱하기 9 곱하기 k의 2베타 k의 마이너스 2베타. 결과는 2 곱하기 12 해서 24 이상이다. 정답은 24네.